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일하자 일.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준비 완료죠. 좋아요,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네. 준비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우리의 것이었네. 확실하겠지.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뭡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졸진의 복수를 어디로 갈까요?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와, 아이템 미쳤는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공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할까요?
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거기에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진격하라. 울진의 복수. 누굴 처치할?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굴 처치할?
조언이 필요한가? 조심하게.
진격하라.
아이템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
무슨 일이죠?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하지.
어디로 울진의 복수를 뭡니까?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로 갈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뭡니까?
그렇군.
누굴 처치할까요?
오크인가? 종족? 뭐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그렇군.
어디로 갈까요?
그렇게 하지.
울진의 복수입니까?
아!
조심하게.
누굴 처치할까요?
아이, 씨발, 나 이렸어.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조심하게.
네.
뭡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디로 갈까요?
말씀만 하시지.
아, 조졌네.
좋아요.
뭡니까?
필요한가요?
누굴 처치할까요?
알겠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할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뭘 할까요? 뭡니까?
야,
네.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처치할까요?
네.
뭘 할까요?
말씀만 하시지요.
무슨 일이죠?
뭡니까?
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굴 처치할까요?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말씀만 하시지. 조언이 필요한가?
아, 뭐야!
뭘 할까요?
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도와드릴까?
조언이 필요한가?
뭡니까?
기꺼이 합조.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굴 처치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뭡니까?
뭘 할까요?
그래.
뭘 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누굴 처치할까?
진짜 무서운 걸 보고 싶나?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그렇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다음 먹잇감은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누구지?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심하게.
무슨 일이죠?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확실하겠지.
내
조심하게.
문해를 거의 다 마시긴 했을 텐데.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심하게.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뭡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후회하게 해주마.
조언이 필요한가?
누굴 처치할까? 내 힘을 사용. 뭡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확실하겠지.
뭐야, 이거 안 돼.
숨었을까?
아, 방금 사거리 뭐야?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야, 범위 왜 이래?
내 힘을 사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방금 왜? 헤드헌터 되게 근처에 있지 않았나?
조언이 필요한가?
연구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어이가 없는데?
그렇게 하지.
뭡니까? 누굴 처치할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군.
무슨 일입니까? 가자.
그렇군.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준비 없습니다.
조심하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돌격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확실하겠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심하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해.
문붕붕님 슈퍼채팅 20,000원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요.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더 건설해야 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문봉봉님 고맙습니다.
작업 완료.
2만원 고맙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필요한가요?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게 하지.
저 어디에 숨었을까?
아, 이게 근데 팬더 오래 떼겠는데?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무슨 일입니까? 진격하라.
확실하겠지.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돌격 준비 완료. 먹잇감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지옥이 펼쳐질 것 같구나. 지옥이 펼쳐질 것 같아.
내 힘을
보는 게 믿는 걸세.
어쩔 수 없지. 그렇다면 간다.
어디에 숨었을까?
우리를 기다리네.
문제 없습니다. 돌격 준비 완료.
얘 정말 이것뿐이야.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먹잇감은 누구지? 기꺼이 해주지. 뭘 할까요? 뭡니까?
안돼!
처치할까?
오히려 좋을 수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아, 근데 6레도 부족해 보이는데 이거 팁틴이 아니어가지고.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힘을
깼다 씨발 깼다. 도망가.
조심하게. 그렇군.
으아! 야, 뭐야, 다 안돼. 아, 다 죽는다 씨발. 다 죽어. 이러다가 다 죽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깨긴 깼다 그래도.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가즈딩고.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내
아,
게 곧
검을
근데 이거
믿는 걸세.
이끌어라.
힘싸움이 전혀 안 될 텐데.
내 검을 이끌어라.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아, 이거 어떻게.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조심하게.
둠해머를 위하여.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하십시오.
운명이 기다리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
아, 씨, 아, 타이밍 미쳤다, 씨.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문제 없습니다. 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아, 늦었어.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ladder 두 마리 놀고 있었네. 랠리 잘못돼가지고.
내 눈은 뜨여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빨리 움직여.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돌격 준비 완료. 무슨 일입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그래도 자원 차이는 좀 날 거기 때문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장 이제 지금 완성돼서 wisp 넣으려고 하고 있네.
필요한가요?
지켜보고 있구만.
네, 족장님. 네, 기꺼이 합조. 네. 무슨 일입니까? 대족장님의 영광을 위하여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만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말씀만 하십시오.
알았다.
무슨 일입니까?
야, 팬더 저거 개 깡패 저거 씨.
준비 완료. 건설해야 합니다. 좋아요, 좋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문제 없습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공격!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문제 없습니다.
네, 내 힘을 사용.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무슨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달려볼까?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말씀만 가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으아, 불 맞는다.
네, 족장님.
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하자.
내 눈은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달려볼까?
후잇!
문제 없습니다.
아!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못 죽겠는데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우리를 기다리네.
근데 이거 팬더 물 마실 거 없어지면 혹시 모르는 거 아닌가 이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아, 이렇게 해버리네.
필요한가요? 네, 일하자.
에헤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자네 이건 반칙 아닌가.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죠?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가즈데고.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좋아요, 좋아.
내 눈은 뜨여있네.
달려볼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가자.
운명이 우리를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입니까?
진격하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조심하게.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해.
네, 족장님.
조심하게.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제발 내가 살랬는데.
작업
완료인가요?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격!
말씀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게 하지.
누구부터 죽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격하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그렇군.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기꺼이 해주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일이죠? 좋아요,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이제 슬슬 끝날 때 되지 않았나?
우리를 기다리네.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에 숨었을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아, 쟤 세퍼 산다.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깨졌어. 아씨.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심하게.
문제 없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아, 피언이 너무 없는데? 아, 좀 살았었는데, 피언이.
조언이 필요한가?
내 칼이 목마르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일하자, 일. 네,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하게.
내 검을 이끌어라.
아,
내 눈은 뜨여 있네.
다 죽네, 다 죽어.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격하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 있네.
엘리델리밖에 안 남았구만.
공격!
제플린 살려고 할 때마다 계속 쿨이 돌아서 못 샀던 거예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제가 좀 신경 썼어야 되는데 못 샀어요.
어디에 숨었을까?
조심하게.
공격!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불 한 몇 번 쏘면은 그냥 끝나는 건데 이제.
내 힘을 사용해.
내 칼 맛봐라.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달려볼까?
그렇게 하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한바탕 놀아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확실하겠지.
좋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말씀만 하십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족장님.
<laughs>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말씀만 하십시오. 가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한심한 놈 같은
보는 게
안돼, 내려진다. 그만둬.
내 눈은
멈춰. 아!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laughs> 멈춰. 손 들게.
조언이 필요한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확실하겠지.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안돼. 그러지 마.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어떻게 그래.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러지 마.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해.
조심하게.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laughs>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아, 아깝다. 아, 씨. 아, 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 씨, 아쉽네.